안녕하십니까, 먹도라지입니다. 오늘도 산행 출발했고요. 지금은 고속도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럼 도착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산행지에 도착했고요. 아, 여기 도, 바로 고속도로 근처라 차 소리가 많이 나네요. 이거 올라오니까 여기 벌써 진달래가 이렇게 폈습니다. 몽우리가 졌어요 벌써. 와, 여기 빠릅니다. 이거 보세요. 진달래가 벌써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이쪽에 또 생강나무도 이렇게 폈습니다. 여기 생강나무도 이렇게 폈어요. 이게 씹어서 먹으면 이게 생강 향이 나요. 매콤합니다. 이거. 여기 가다 보니까 이 땅이 이렇게 꺼졌어요. 이 안에 굴이 있나 봅니다. 산 어디를 다니든 이렇게 무서운 데는 많나요. 산달래가 무지하게 많아요. 이거 다 달래예요, 달래. 한번 캐볼까요? 이거 보세요. 와, 많습니다. 아주. 예? 엄청나요. 여기 다 달래요, 다. 이쪽 다. 저 위에도 저기 파란 데 보이죠? 저기도 달래고, 이쪽 여기 파란 데 여기도 다 달래입니다. 진달래가 활짝 폈어요. 아, 올해 처음 보는 꽃이라 예쁩니다. 아주. 꽃머리 진 것도 이렇게 있고요. 핀 것도 이렇게 폈습니다. 도라지 하나 봤어요. 요거 씨방, 씨방이 하나짜리. 하하, 요거예요. 요거입니다. 요거 한번, 한번 확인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잔뿌리가 꽤 됩니다. 그래도 아직 원뿌리는 아직 못 찾았어요. 아, 여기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여기, 여기 들어간 거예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
얘 지금 상당히 깊이 박혀 있어요. 아, 아깝지만 여기서 도저히 안 돼요. 요 밑에 바위로 파고 들어가서 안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끊겠습니다. 여기 다시 원상 복구시켜 놨고요. 이겁니다. 아, 요거는 가져가겠습니다. 이 바위가 좋잖아요. 군데군데요. 턱에도, 바위 턱에도 이렇게 흙이 있어서 상당히 좋은 곳이에요. 계속 찾고 있는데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제법 커요. 아, 여기 있습니다. 요거고요. 이거 지금 바위에서 캐는 거라 쉽지가 않아요. 캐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나왔고요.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뭐 약성은 좋겠어요. 그래도 바위에서 이렇게 오래도록 있었으니 약성은 좋죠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이게 씨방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일단 보이는 게 여섯 개입니다. 그래도 이건 제법 굵겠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갔어요. 그래도 이거 보세요. 아, 이건 한 일 미터 되겠어요. 일 미터. 일 미터 그 이상 되겠습니다. 씨방이 이렇게 많아요. 씨방 많죠? 아, 여기 이쁩니다. 아주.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에 있어요. 밑에 산뿌리가 덜 나왔어요. 더 한번 보겠습니다. 더 이제 거의 다 나와갑니다. 아, 멋집니다. 산삼 한 뿌리 나왔습니다. 산삼 같아요, 도라지가. 아, 약성 좋겠습니다. 작품 하나 나왔네요. 그동안 계속 이렇게 아니 열 몇 번을 다녔는데 꽝을 쳤는데 오늘은 아주 대박을 칩니다. 아, 멋집니다. 아주 아주 힘들었던 게 싹 가시는 순간이에요 지금. 씨방 여섯 개짜리. 아, 아주 멋집니다. 멋져. 여기도 또 하나 있어요. 이렇게요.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
그게 지금 저 뒤로 거의 다 나왔는데요. 요 뒤로 들어가 가지고 요 캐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이거 안 나옵니다 지금. 요 뒤에 걸려 가지고 조그만 게 걸렸어요. 그래서 이걸 자를 수도 없고 지금 그대로 캐야 되는데 한참 걸릴 것 같아요. 나왔습니다. 아, 요거는 좀 애먹었어요. <laughs> 그렇게 크진 않은데 작품용으로는 되는데 그래도 적어요. 그래서 요거는 뭐 약용으로 쓰면 딱 좋겠고요. 그래도 부러뜨리지 않고 캘라고 열심히 한번 캐봤습니다. 좀 끊어진 데 없고 잘 캤어요. 그래도 잠시 경치 한번 보시고 가시죠 또. 아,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저 산 너머에는 바람이 많이 부는데 저쪽은 많이 붑니다 지금. 미세먼지가 엄청나요 지금. 현재 도라지 작품 될 만한 거 그래도 몇 뿌리 캤습니다. 이제 하산하면서 있으면 캐고 한번 보고 보면서 하산하겠습니다. 계속 내려가겠습니다. 싹대가 하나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이야, 이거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큽니다. 아, 이거 근데 못 찾아요, 못 찾아 이거. 바위에서 떨어진 거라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몰라요. 아, 이거 아쉽습니다. 이거 이거 굵게 보세요. 예? 아, 예, 대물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 대물로 볼 수 있어요. 아, 큽니다 아주. 그냥 가겠습니다. 요 근처에 그리고 적은 것들도 꽤 덜어 있어요. 그런 거는 건들지 않고 그냥 갑니다. 소나무 숲길 걸으니까 너무 좋아요. 아. 네, 이제 거의 다 하산했고요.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께 여기서 인사드려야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저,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기를 또 간절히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